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 오늘 여기 서초 교대역에 있는 써니드플레르 꽃집 지나다가 봤습니다. 이제 토요일인데 오늘도 논문 쓰고 이제 일하러 왔어요. 제가 매년 많은 상을 받는데 올해도 보니까 벌써 하나 6월 달에 선한법조인 대상, 11월 달에 국회의원 표창도 받고 법률 서비스 대상 받는데 며칠 후에 29일도 그 법조 봉사 대상, 그리고 내년에 서울시장상 뭐 여러 개 받는데 뭐 자랑은 아니고요. 항상 여기 꽃집에 오면 5만원치 정도 하면 10만원치 정도로 멋지게 꾸려줘 가지고 고마워서 맨날 찍고 있습니다. 여기 뭐 촬영한다고 뭐 제가 음식이든 꽃집이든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구독자가 많지 않아 가지고 사람들이 돈 주고 나한테 의뢰를 할 사람도 없겠지만 그냥 취미로 찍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수고하세요.